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우리의 비트코인이 드디어 1억 5천만원을 돌파해 냈습니다. 가장 큰 영향을 준건 아무래도 트럼프가 될 텐데 친암호화폐 정책을 제시하면서 당선됨과 동시에 연일 고점 갱신을 만들어냈었죠. 국가적인 차원에서 비트코인 비축 또한 재차 강조해줬습니다. 이 트럼프가 정말 똑똑한 게 암호화폐 시장에는 사이클이란 게 분명하게 존재해요. 대표적으로 반감기가 있을 거고 순환 펌핑 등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반드시 동반되어야 하는 현상도 하나 있죠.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에요. 투자자들에게. 시선을 완벽하게 가져왔고 상승력 또한 만족할 만큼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인 트럼프 랠리가 시작될 텐데 우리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어떠한 테마가 리스크 대비 리턴 값이 가장 크게 나올지 알고 있어야겠죠. 오늘도 물론 히든 종목 준비해 왔습니다. 그 이전에 간단하게 마인드셋 먼저 다지고 나서 바로 브리핑 이어 나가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국내 거래소만을 고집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의 생각을 깨우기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업비트와 비썸, 그리고 코인원까지 비트코인보단 알트코인 위주로 투자를 하면서 여지껏 번 돈에 비해 잃은 돈이 더 많다거나 물리는 걸 반복하면서 투자금이 묶여 계신 상황이라면 필수적으로 시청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지금 코인으로 돈을 벌기 힘든 이유는 우리 모두 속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시점이 답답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해답이 될수 있을 만한 내용으로 구성해봤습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수치를 다시금 기록하면서 가격은 높아져만 가고 있는데 그에 비해 알트코인들은 흐름에 올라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본질적인 이유와 확인된 자료들을 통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를 기점으로 절대 잡지 말아야 되는 코인들과 반대로 투자했을 때큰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코인들, 그 중에서도 10배 정도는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해 봤어요. 단언컨대 코인으로 돈을 벌고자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영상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관심을 갖고 있거나 물렸거나 혹은 수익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은 장기간 이어져 왔던 지난 하락장 동안 비트코인이 올라와 주기만을 간절하게 기다려 왔었죠. 그 이유는 예전 가격에서 크게는 10토막 이상도 나버린 알트코인들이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기 때문입니다. 역대급 불장이라고 불렸던 2021년도에 누구나 웃을 수 있었던 그 시절이 다시금 재현될 거라는 믿음 하나로 오랜 시간을 버텨왔는데 2024년 초 비트코인의 기적적인 현물 ETF 승인으로 1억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달성하였고 지난 불장 그 이상의 장세를 기대하며 들떴던 것도 잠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미동조차 없고 오직 비트코인만 올라가는 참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더욱 우리 마음을 쓰라리게 했던 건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며 올라갈 때마다 우리가 들고 있던 투자했었던 알트코인들이 상승하지 못하는 건 물론이고 신기록 달성을 위한 비트코인의 독주가 이어지면서 이따금 조정을 받을 때면 오르지도 못했던 알트코인들이 그 조정에 발맞춰 매번 더 떨어지는 끔찍한 광경을 투자자들이 맞이하게 되었죠. 일반 서민들 중 비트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큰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고 무엇보다 개당 단가의 부담감으로 인해서 시간 대비 효율도 떨어진다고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알트코인의 비중을 높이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 다른 나라에 비해서 한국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게 사실이죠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고 올라가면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가는 이 절망적인 상황 대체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은 대체 언제 오를 수 있는 걸까요 냉정한 기술적 분석으로 그 이유를 먼저 찾아본다면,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도미넌스에 있습니다. 도미넌스. 투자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도미가 높다, 도미가 내려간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런 이야기들 익숙하실 겁니다. 도미넌스란 한 문장으로 이야기했을 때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우위를 차지한다는 뜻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얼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 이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게 되면 보통 비트코인은 따라서 상승을 하고 알트코인들은 하락하기 시작하죠. 반대로, 도미넌스가 하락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하락 혹은 횡보하는 모습이 나타나며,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현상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코인 시장에 오래 있어 보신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세는 비트코인이 더 오르지도 내리지도 않는 횡보장이 가장 좋은 장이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 알트코인이 왜못 오르는지 첫 번째 이유가 도미넌스 상승에 있다면 우리는 먼저 이 도미넌스가 왜 오르고 있는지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도미넌스 지금 왜 오르고 있을까요? 비트코인이 반감기를 맞아 올라가는 이유도 분명 있겠지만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미국이 주도하는 장으로 암호화폐 장세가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암암리에. 해왔던 비트코인의 주도권 갖기, 즉 나라별 보유량에서 미국이 우세를 점하기 위한 그 본격적인 코인 전쟁이 시작되었기 때문이죠. 현물 ETF를 승인했다는 의미는 음지에서 양지인 제도로 끌어올려서 암호화폐 투자에 불신을 가지고 있던 큰 손들, 기간 투자자라는 초대형 고래들의 구미를 당기겠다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겁니다. 역시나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매입 현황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에 향한 끝없는 투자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그 결과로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시장 점유율은 83%를 넘겨버리는 경이로운 수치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 의미는 무엇이냐 미국이 코인 시장을 통째로 쥐고 흔들 수 있는 역량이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코인 시장을 흥하게 만들 수도 있고 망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 마스터키를 미국이 가져가게 되었다는 거죠. 시장을 주도하는 미국이 비트코인만 투자하는 상황이 발생되니까 비트코인만 가격이 오르게 되고 도미넌스가 따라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가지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결국 도미넌스는 하락하게 될 겁니다. 역대 최고치를 도달했기 때문에 조정이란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밖에 없죠. 비트코인 역시 반감기에 현물 ETF 승인을 거쳐서 단시간에 신고가를 갱신한 만큼 하락치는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동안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멈춰있다시피 한 상태가 되어 있을 확률이 매우 높은데 기관이나 큰손고래들은 더 이상 비트코인의 매력적인 수익률을 기대하지 못한다고 하였을 때 자연스럽게 눈을 돌리게 되겠죠. 현물 etf가 승인되어 있는 이더리움을 1차로 검토하게 될 것인데 큰 이변이 없는 한 당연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 그 뒤를 따라 자기 etf 승인 주자인 솔라나 역시 장세가 시작될 겁니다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오를 수 없는 두 번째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제대로 된 강세장이 찾아온다면 모든 코인들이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조차도 전부 다 오르게 될 거라는 착각. 밈코인인 도지나 시바이노 등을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손이 바뀐 미국 세력들에게 있어서 결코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닐 겁니다. 예전 불장 얘기를 잠깐 한번 해볼게요. 압도적인 채굴량으로 패권을 쥐고 있었던 중국과 기이할 정도로 공격적인 투자를 실행했었던 한국이 손을 붙잡고 장을 주도했던 때가 바로 2018년도에서 21년도였습니다. 코인 투자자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퀀텀, 뭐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면 돈이 복사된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던 시기가 바로 2019년도 하락기 한 시즌을 제외한 2018, 2020, 2021년도 약 3년이라는 기간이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2021년 중국의 코인 규제로 인해서 누구나 돈을 벌수 있었던 이 꿀통 같은 장은 마감을 하게 되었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중국과 한국이 주도했었던 그 시장, 끝나가는 시점에 진입하셨다가 크게 물려서 다시 오르기만을 바라는 코인들, 다수의 한국 투자자가 물려있는 대표적인 종목들, 리플, 에이다, 시바이노 등 시가총액은 높아질대로 높아졌고 10조를훌쩍 뛰어넘어 버렸죠. 들고 있는 투자자들이 즉 쌓여있는 매도 대기 물량만 수두룩한 이런 코인들을 과연 미국 투자 기관이 진입을 해서 구출을 해 줄까요? 재미있는 예시 하나 들어 보자면 현재 기점 가장 최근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제일 많은 상승률을 보여줬던 대표적인 코인은 UX링크였습니다. UX링크라는 코인은 시총이 낮은 신규 상장 코인이었죠. 그 외에도 너버스를 포함해 레이어제로 뮤 눈에 띄게 많이 올랐다는 느낌을 줄수 있었던 코인 대부분이 상장하지 얼마 안된 종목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냐? 새로운 투자기관과 세력들은 구시대에 영광을 지닌 코인들 즉 뽑아먹을 대로 뽑아먹고 많은 개미들이 물려있는 코인은 더 이상 관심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제 코인을 시작하시거나 현재 현금을 보유하신 채로 장세를 파악 중인 투자자분들께서는 개미들이 물릴대로 물려있는 구시대 유물과 같은 코인들은 절대 손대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세력이 손을 대지 않은 것만 문제일까요? 세력은 개미들의 돈을 털어먹어서 수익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돈 자체가 돌질 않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국내 대표거래소인 업비트의 거래대금이 예전처럼 뭐한 종목에 조 단위씩 쌓이지 않고 있어요 뭐 예전에는 한 종목에만 거래대금이 10조를 달성하는 역사를 쓰기도 했었는데 어째서 돈이 안 몰리고 있느냐 첫 번째로는 장기투자의 메리트가 사라졌습니다 보통의 주식처럼 장기간 투자를 목적으로 진입하시는 분들이 큰 돈을 넣어두고 뭐 5년 뒤에 꺼내본다 10년 뒤에 꺼내볼 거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인식 자체가 바뀌어버린 겁니다. 루나부터 위믹스까지 회사의 미래 하나만 믿고 투자했던 대형 코인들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처럼 찢겨지는 상황이 발생했는데 그 어떤 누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에 5년, 10년으로 기대하겠습니까? 당장 최상위권의 시가총액을 자랑하고 있는 리플 또한 미래를 알수 없는 판국입니다. XRP 한국에서만 약13% 가까운 물량을 들고 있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지금 전세계 젊은층들은 밈코인의 투자 하고 있어요. 제가 밈코인 영상을 자주 업로드하다 보면 근본 코인은 내버려 두고 회사도 불투명한 애들 장난 같은 종목에 투자하라는 거냐? 이렇게 비아냥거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장 코인 마켓캡에 확인된 밈코인 상위 10종목에 시가총액만 더해 봐도 70조가 가까운 돈이 몰려 있습니다. 밑으로 더 내려가 보면 끝도 없겠죠. 이 시장에 개미 투자금만 수백 조가 몰려 있다는 얘기입니다. 현물 시장으로 들어와야 되는 자금들이 여기서만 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기존 방송에서 운유적으로 표현하면서 설명드렸더니, 현재 시대 흐름을 전혀 이해하지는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현실입니다. 비관론자분들이 뭐 회사도 없는 도박가도 같은 코인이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이 밈코인 시장에 최소 수백조의 자금이 흘러다닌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에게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번 말씀드렸었죠 코인 투자는 제로썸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따면 누군가는 돈을 잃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이라는 거예요 코인의 가치라는 것을 현혹시키는 뉴스를 통해서 혹은 개발사가 퍼트리는 과장된 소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결정 짓지 마세요 좋은 코인이란 거는 내 돈을 벌어다주는 코인이고 나쁜 코인이란 것은 내 돈을 아사가는 코인입니다. 이렇게만 놓고 투자에 임해야 이 냉혹한 시장에서 진짜 돈을 만질 수 있는 겁니다. 시대의 흐름을 따라 가셔야 하고요. 예전부터 제 채널 영상을 보시면서 밈코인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셨을 텐데 아직도 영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왜 밈코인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 왜 밈코인이 돈이 되는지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게요. 여러분 밈코인 시장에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렸을까요? 왜 계속 투자자들이 늘어만 간다고 생각하세요? 냉정하게 말해서 돈 냄새가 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국내 거래소만 놓고 보셔도 최근에 기록적으로 뭐 개미들이 돈을 벌수 있는 코인이 입에 오르내린 적이 있었나요? 없었죠. 얼마 전 업비트에 상장했던 뮤 코인으로 좀 예를 들어 볼게요. 비관론자들이 그렇게 근본 없다 무시하던 고양이 코인이 약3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던 거 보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뭐 현재는 18원을 달성하고 13원대까지 조정을 받아서 위치하고 있는데 24년 3월만 해도 해외 거래소에서 1원에 불과했던 종목이에요. 중순인 6월에. 빛썸의 5원대로 상장이 됐었기도 하죠. 해외 거래소에서 사놨으면 18배, 1800%의 수익이 나온 거고, 빛썸에서만 담아놨어도 3배, 300% 수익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비트에서 30% 이상 수익을 냈다고 해서 즐거워할 종목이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밈코인은 가치도 없고 회사도 불투명하고 근본도 없다면서 쭉 지켜보다 보면 가격이 오를대로 오른 채로 국내에 상장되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국내 특히 업비트 거래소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 그때부터 매수를 진행하죠. 앞으로 10배 갈 거다, 100배 갈 거다 이런 허황된 꿈을 꾸면서 희망을 갖기 시작합니다. 이미 오를대로 다 올라서 시세 자체가 분출된 코인들을 매수하면서 말이죠. 최근에 상장했던 밈코인 잠깐 보여드리면은 어 해당 밈코인은 24년 9월 상장하고 나서 불과 한 달이란 기간 동안 700% 무려 7배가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거래소 중에 가장 크고 안전하다는 것으로 유명한 바이낸스만 봐도. 다른 개미 투자자들은 수백프로의 돈을 지금도 벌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놓고 말씀드려서 그렇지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은 튀어나옵니다. 10만원 투자에서 1억, 100만원 투자에서 10억, 어쩌다 한 번이 아니라 심신치 않게 그것도 자주 튀어나오고 있는 곳이 지금의 밈코인 시장이라는 겁니다. 내 수중에 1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만 가지고 있더라도 투자했을 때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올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 이게 되는 거고요. 뭐 안전하지 않다. 투자금을 잃을 수도 있지 않냐? 여러분들 물려 있으면 그건 잃은 게 아닌가요? 물려 있다가 뭐 거래 제한되고 상장 폐지되고 거래 정지되면은 그 돈은 누가 보상해 줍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코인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돈을 잃으면 누군가는 돈을 딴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돈을 따는 사람의 위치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시야를 넓히고 세계를 둘러봐야 됩니다. 좁은 투자시장에 갇혀서 우물한 개구리처럼 가끔 떨어지는 먹이 부스러기로 만족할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어느 곳에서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둘러볼 줄도 아는 해안을 가지셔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하는 진짜 이유, 내 인생이 바뀔 정도의 큰 목돈, 그런 수익을 꿈꾸면서 들어오셨던 거 아닌가요? 저는 그 해답이 분명 밈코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굵직굵직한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수백, 수천배를 올리기 전에 옥석 같은 밈코인을 발견하고 내가 매주 로또 한장살 돈으로 5천원, 만원을 투자해서 수천만원 혹은 수억, 수십억을 노려볼 수도 있는 유일한 투자 시장 전 세계 젊은층들이 이 토록 열광하는 새로운 시장에 지금이라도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예전에 도지코인에 그랬던 것처럼 큰 돈을 만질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담배 한갑살돈 혹은 스타벅스에서 음료 한잔 주문하는 돈, 매주 5천 원만 원을 투자해서 1억 천금을 꿈꾸는 시장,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행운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비관론자들이 비방하시고 돌을 던지셔도 상관없습니다. 분명 우리 같은 서민들이 하루아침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밈코인 시장에 있으니까요. 제가 거지 같은 현실을 벗어나서 경제적 자유를 얻게끔 도와줬던 투자 방식 또한 밈코인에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밈코인에 희망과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저는 계속해서 영상을 업로드할 겁니다. 자, 오늘 좀 영상이 평소보다 길었는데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기존의 제 구독자분들이 아니시라면은 밈코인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또한 제 밈코인 영상만을 기다리시는 애청자분들, 아마 제가 최근에 분석했던 밈코인에 대해서 궁금증이 엄청 크실 거예요. 물론 제가 실망시켜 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행운이 될지도 모를 선물 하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거래소에 상장될 확률이 가장 높다고 판단되는 메이저급 밈코인을 하나 공유해 드릴까 해요. 뭐 처음 오신 분들은 뭐 혹시 나도 5천원, 만원, 밈코인에 한번 투자해볼까? 생각이 드신다면 함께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화면 보이시죠? 현재 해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을 마친 상태고요. 현재 시가총액 자체는 뭐 아직 메이저급으로 승격하기에는 여지가 남아있습니다. 충분히 큰 상승을 앞두고 있다고 판단되는 유력한 종목이면서 여러 전문가들도 수백 프로 이상의 가치가 있다 예측하는 종목이기도 하죠. 또한, 민코인이 가져야 할 캐릭터성과 커뮤니티의 활성화, 두터운 팬층, 세박자를 고로 갖췄다는 부분도 이 코인의 자랑할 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서 코인명은 안 보이실 텐데, 기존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제가 오랜 시간 분석해온 이 종목, 지금부터 코인명은 무엇인지, 어느 거래소에서 매수가 가능한지 참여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화면에 지금 제 개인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010 7532 7891. 문자 내용은 행운이라고 보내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 이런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는 보내봤는데 공유 받아보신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제 청자분들은 공유를 못 받으신 분들이 단한 분도 안 계십니다. 어 그럼 여기서 제가 폭탄 선언을 하나 할게요. 업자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공유를 받지 못하셨다면은 제 채널을 신고하셔도 됩니다. 이번에는 평소보다 열심히 분석해서 공유해 드리는 밈코인이니까 시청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참여하셔서 대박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연말 연초다 보니까 앞으로 좀 추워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 미리미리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시즌이기도 하죠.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합니다.